자, 뽀동이들 뽀하 뽀팀입니다. 오늘 할 게임은 펫시뮬레이터 X를 할 거고, 아, X가 아니구나, 구구입니다. 네, 펫시뮬레이터 구구구. 자, 새로 나왔습니다. 자, 설명 쫙 드릴게요. 메일박스는 조만간 나온다고 하고요. 그리고 뭐 이런 건 다 받으면 될 것 같고, 자, 여태까지 지금 옮겼던 펫들은 이제 여기 가서 받으시면 됩니다. 청구된 펫들 여기 가서 받으시면 될 것 같고, 그리고 일단 저는 어, 게임 패스를 전부 다 질렀습니다. 게임 패스 다 질렀고, 이거 빼고 이거 나중에 살 예정입니다. 게임 패스 다 질러줬고, 자, 하나하나 설명을 해주겠습니다. 지금 맵은 다 뚫어놨고, 그리고 알도 여기까지 지금 최대 알로 다 뚫어놨습니다. 자, 일단 쭉 봅시다. 쭉 가보면 일단은 여기서부터, 자, 여기는 애완동물을 이렇게 장착을 할 수가 있고요. 애완동물도 끝까지 다, 다 지금 뽑아놓은 상태입니다. 랭킹도 지금 보면은 어, 이 점 몇인데 이십 등에 랭킹이 되어 있는데, 아까는 좀 더 올라서 어, 칠 등까지도 올라갔었습니다. <laughs> 자, 아무튼 쭉 가면은 이렇게 할 수가 있고, 여기는 어, 환생이라는 시스템이 있는데, 환생 시스템을 한번 하게 되면은 이제 여기가 열린다고 해요. 여기서는 이제 이거 스핀 돌릴 수 있고, 이거를 바꿀 수도 있고, 그리고 여기 휴즈 트론도 가능합니다. 뭘 주는지는 뭐, 아, 이거 주네, 이거. 그냥 이거 주는 거네. 어, 이거를 주는 걸로 돼 있고. 자, 봅시다. 쭉쭉 가볼게요. 자, 여기 펫을 낄 수 있는, 저 지금 선은 서른한 마리 낄 수가, 낄 수가 있어요. 이렇게 조만간 다 열린다고 하네요. 이렇게 랭크, 랭크를 올리게 되면은. 그리고 중간중간마다 이런 미니게임들이 있어요. 이런 미니게임들이 있는데, 이거는 깨시면 될 것 같고, 그냥 점프맵이랑 그런 거예요. 중간중간에 물약 구매할 수 있는 거 돈 주고 이렇게 나와 있고, 여기는 에그, 에그를 몇 개 깔 수 있는지도 여기에 어, 랭크에 따라서 표시가 됩니다. 저는 지금 스물여섯 개를 깔 수가 있습니다. 에그를. 쭉 가다 보면 인챈트 북 구매하는 것도 있어요. 구매를 한번 해보자. 구매를 하면은 이제 이렇게 인챈트 북이 떨어집니다. 이 인챈트 북 같은 경우에는 어, 여기 인챈트 북 들어가서 이렇게 낄 수가 있어요. 랭크에 따라서. 이건 추가적으로 로벅스 내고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야지만 낄 수가 있어요. 랭크는 여기 뭐 퀘스트가 있는데, 이걸 퀘스트를 깨게 되면 랭크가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마찬가지로 골드 변형을 시킬 수가 있는데, 이렇게 요즘 편해졌습니다. 이렇게 팔백삼십 개를 때리면 한꺼번에 팔십삼 개가 조합이 돼요. 이렇게 완전 좋죠. 그리고 맵 중간중간마다 뭐 이렇게 미니게임 이렇게 다 되어 있고, 포션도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어요. 포션도 이제 얘가 이렇게 있다. 그러면은 다섯 개를 내고 이렇게 합성도 가능합니다. 포션 쓰리로. 그리고 여기는 과일도 구매를 할 수가 있고요. 되게 좀 많이 좋아졌어요. 많이 좋아졌고, 여기 인챈트북도 이렇게 조합이 돼요. 상위 걸로 더 조합이 되고, 쭉 가면은 물약 공짜로 주는 데도 많아졌고, 그리고 daycare도 있습니다. Daycare. Daycare. 저는 지금 제일 좋은 거 열 개를 맡겨놓은 상태고, 그리고 이거 대박! 자, 수영 가능합니다, 여러분. <laughs> 자, 수영도 돼요. 물론 여기서 hoverboard도 낄 수 있어요. 호버보드 끼서 달 되고 좋습니다. 쭉쭉 더 가보도록 할게요. 여기서까지 오면은 여기가 아마 이십 단계인가? 뭐 그럴 텐데, 여기가 특히 이십오 단계네. 이십오 단계에서 한번 환생이 가능합니다. 아까 이 환생을 하셔야 돼요. 환생을 하고 또 갑니다. 달려요. 또 뚫어야 돼. 환생을 하게 되면은 처음부터 다 돌아갑니다. 돈도 다 사라지니까 미리 뽑을 거 다 뽑고, 어, 가는 거 추천드려요. 그리고 이건 퓨즈펫. 이거를 돌리면, 오, 이게 랜덤으로 나오네. 이렇게 뽑을 수 있어? 안 뽑아지네. 아, 이런. 오, 뽑을 수 있어. 오십 개까지. 사십오 개? 자, 뽑아보겠습니다. 가자. 오! 오, 뭐야, 이거 운 뭐야, 이거 미쳤어. 지금 제일 좋은 펫입니다, 이게. 지금 제일 좋은 펫인데 무지개로 나서 <gasps> 하나밖에 없어. 이거 맞아? <laughs> 전세계 하나밖에 없는 펫입니다, 여러분. 이거 미쳤는데? 이게 뭐지? 전세계 지금 하나밖에 없는 펫 제가 지금 뽑았습니다, 여러분. 축하해주세요. <laughs> 야, 운 뭐야, 미쳤어, 운. <laughs> 그리고 여기서는 뭐 미니게임을 하게 되면은 휴즈펫도 나옵니다. 여기서 휴즈펫도 주게 되고, 여기서 레인보우 펫을 만들 수가 있어요. 아까 조합해둔 골드를 한번 쫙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조합이 되고요. 제가 지금 끝단까지 다 뚫어놨기 때문에 영상 보시는 분들 지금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에다가 남겨주시면 생방송 때 다 드리도록 할게요. 이거는 쭉쭉 갑니다. 쭉쭉 가요. 뭐 그 외에는 좀 별다른 건 없긴 한데 이것도 있다. 맞아. 이거 개점 탈 수 있음. <laughs> 타서 저기까지 올라가면 되는 거예요. 개꿀이고.
뭐 다른 건 또 이렇게 쭉쭉 뚫어주면 되는데, 지금 여기를 지금 제가 펫을 여기다 보내놨거든요. 펫을 보내놨는데 돈을 얼마나 깼을지 한번 보자. 으아, 돈 어마무시하다. 다 뽑아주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오셔야지만, 어, 지금 여기 보이는 중생 두 개란 이게 보이는데, 이거를 지금 클릭을 하기 위해서 지금 제가 남겨놨거든요. 클랜도 만들 수 있고 자동으로 오토도 가능하고 힘이 또 세지고, 이거는 뭔지 모르겠는데 주나봐요. 자, 아무튼 해보겠습니다. 이거 보여주기 위해서 여러분 열심히 뚫었습니다. 환생! 이야, 미쳤고요. <laughs> 자, 환생하면 이렇게 됩니다. 다 꽝, 아무것도 없어져요. 자, 클랜 생겼고, 자동 해체 생겼고, 칠십오 퍼센트 펫 데미지가 세졌고, 휴즈 펫을 주나 보네요. 어? 저게 무슨 휴즈지? 한번 보겠습니다. 처음 해본, 오! 이거 내 건데, 이거는? 뭐, 뭘 준 거지? 아! 이게 맞다. 이게, 이거 해치를, 저거 뭐야, 환생을 두 번을 해야지만 이 휴즈 펫들을 뽑을 수가 있어요. 알에서 깔 수 있어. 제일 좋은 이 박스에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, 자동 해치, 어, 자동으로 깔 수 나왔고, 클랜이 나왔다고 하는데 클랜이 어딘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. 클랜. 클랜이 어딨지? 클랜, 클랜. 이건 또 나중에 좀 찾아보도록 할 건데, 어, 클랜 모집을 할 거긴 한데, 어, 혹시나 좀 자기가 펫시뮬에 정말 정이 있다, 어, 나랑 같은 클랜이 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, 어, 댓글 남겨두시면 제가 댓글에 댓글을 달아서, 어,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아직 휴즈펫도 많이 못 옮겨왔는데 이거는 뭐 따로 작업을 해서 제 휴즈펫 지금 삼백오십 마리까지 있으니까 또 옮겨올 예정이고 나눔도 할 예정이니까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오늘 영상 지금 벌써 팔 분째 찍고 있는데, 어, 이거 좀 대박인데? 전 세계에 한 마리밖에 없는 펫. 어, 랭킹 잠깐 확인해볼게요. 랭킹. 랭킹 잠깐 확인해보겠습니다. 아, 그래도 낮네, 랭킹이. 이 점 영육밖에 안 되네. 영육이 막, 얘는, 이 사람도 어떻게 올리는 거지? 신기하네. 아무튼, 네, 오늘 생, 오늘 영상 여기까지 진행을 할 거고, 또 열심히 또 올라가서 열심히 펫을 뽑아서 나눔을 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안녕!